안녕하세요. 친절한 알파의 타로배우기, 오늘은 펜타클 기사 시작하겠습니다. 카드를 보시면 그 시종 카드와 비슷하게 배경은 굉장히 노란빛이 드는 들판이죠. 그런데 이 들판을 가만히 보면은요, 시종의 들판은 야생의 들판이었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자연에 장애물이 없는 들판이었다고 하면 이 기사의 들판을 가만히 보시면 사람 손이 탔어요. 한마디로 땅을 개발한 거죠. 그러니까 농사한 이렇게 밭고랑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얘기하자면 일종의 경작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신의 자산으로 농사 또는 투자 또는 어떤 기술을 투입해가지고 결과를 봤다는 뜻이고요. 그 결과는 이 기사의 손에 들려 있습니다. 기사는 매우 진중한 표정으로 그 펜타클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뭐 뛰거나 움직이거나 하다못해 뭐 말이 발을 들고 있거나 그렇지도 않습니다. 말도 이 기사처럼 가만히 앞을 내다보고 있죠. 그러니까 움직임이 없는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기사라고 하면 이제 청년 또는 어 전쟁에서 청년을 상징하고요. 그래서 굉장히 열정적이고 뭔가를 활동적으로 하는 사람인데 이게 전쟁을 치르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 기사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사 중에 가장 기사답지 않은 기사인 거예요. 이 사람은 그럼 무엇을 하고 있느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막 뛰어다니고 막 싸우고 이런 거보다 좀 더 나은 방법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당장 뛰어다니면 뭐 뭔가가 어떤 결과적으로 보이겠지만 우선은 심사숙고하고 장기적으로 미래를 생각하면서 효율적인 에너지를 투입해서 현명하고 거기에 합당한 결과를 보고 싶은 겁니다. 펜타클 기사는 굉장히 능력이 있는 인물입니다. 능력도 있고 자산도 자기 손에 쥐고 있죠. 그리고 이 경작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걸 보여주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거를 잃어버리고 싶지 않은 겁니다. 이걸로 뭔가를 좀 더 잘해보고 싶은 거죠. 그러면 생각하고 계산하고 뭐 공부도 하고 그러겠죠. 그러면서 매우 성실하고 진중한 태도로 자신의 앞날을 계획합니다. 이 사람은 자신이 그 들판 같은 야생의 땅을 개발해서 이렇게 농장, 이렇게 경작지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 성공에 대한 자부심도 있고요. 자신감도 있습니다. 단지 막 이렇게 불같이 막 빨리 뭔가를 하겠다 이런 것보다도 우선은 자기가 한번 성공을 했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확실한 방법으로 일을 하고 싶은 거죠. 그리고 이 말이 검정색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뭐 이렇게 아, 이 사람은 좀 비관적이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사실 이 펜타클 기사의 성향은 굉장히 안정적이고 확실한 거를 생각하기 때문에 모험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생각이 많죠. 어, 여기 가면 좀 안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약간 어, 무조건 돼, 잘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도 만의 경우를 생각해가지고 여러 가지 플랜을 짜는 거죠. 그러니까 plan A, plan B, plan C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계획을 짜는 사람들 치고는 미래를 막 장밋빛으로 쳐다보기보다는 굉장히 현실적인 사람들이 그렇게 하죠. 그러니까 관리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입니다. 자기 관리도 굉장히 잘하고요. 자산 관리도 잘하죠. 왜냐하면 이 사람은 믿을 사람은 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타인을 불신해서 내가 못 믿는다 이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신경을 쓰는 거예요. 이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불행을 줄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만 신경 쓰면은 이 불행과 어떤 불만이 좀 사라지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내 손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에 그 불행의 원인을 많이 두고 있어요. 뭐 부모 때문에, 남편 때문에, 부인 때문에, 자녀 때문에 이러면서 외부 상황에서 그 불행에 아니면 어떤 만족스럽지 못한 것들의 원인을 찾게 돼 보면, 찾게 되면 사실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무기력해지고 그러다 보면은 더 불행해지고 우울해지고 그게 굉장히 좀 악순환이 되는데 거기에서 벗어나는 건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신경 쓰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다, 나를 믿는다. 그렇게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계산적이다, 현실적이다라고 했을 때 뭐, 뭐 이기적이다, 뭐 나쁘다 이런 것보다도 우선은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하자. 이런 성향이라는 거죠. 펜타클 기사의 키워드를 보면요. 이거 굉장히 양면적으로 나옵니다. 어떤 사람들한테는 이게 굉장히 좋아 보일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한테는 안 좋아 보일 수도 있어요. 이게 성향의 차이가 굉장히 뚜렷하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현실적이고 계산적이다라고 했을 때는 굉장히 안정적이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지나치거나 그게 싫으면은 어, 쟤는 생각만 많이 해, 이기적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런 면으로 이 키워드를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실한 게 굉장히 좋은 거잖아요. 그런데 너무 성실하다 보면은요, 새로 다가오는 기회에 또는 뭔가 빠르게 행동을 해야 될 때 좀 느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양면적으로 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긍정적으로 제가 이야기를 해볼게요. 성실하고 근면하고 꾸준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결과를 반드시 내고 말죠. 현실적이고 계산적이고요. 그리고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양면적이죠. 음, 사람들은 이 시간도 어떻게 보면 자본이기 때문에 적은 에너지로 빠른 시간 내에 뭔가를 결과를 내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전형적인 사기꾼 또는 전형적인 약간 아 뭐라 그럴까요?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올 때 항상 이런 게 나옵니다. 단시간에 뭔가를 해결해 드립니다. 빠르게 뭔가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 세상에 노력 없이 되는 건 없거든요. 근데 노력이라는 건 반드시 그 시간과 에너지가 투입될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단시간에 살을 뺄 수는 있겠죠. 내가 막 한 일주일 동안 정말 극단적인 뭐 다이어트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일주일 뒤에 요요 현상이 반드시 따라오고요. 그다음 뭐 단기적으로 뭐 high risk high return 해가지고 투자를 해서 내가 뭐 결과를 낼 수는 있어요. 근데 그만큼 하이 리스크다 보니까 굉장히 불안도가 높아질 테고요. 그리고 그게 결과가 나오질 않으면 많이 잃어버리겠죠. 저는 약간 시간이 걸리더라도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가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 인생에 도움이 된다라는 성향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성향이 안 맞는 분들은 이걸 나쁘다고 생각을 하시겠죠. 그래서 이 펜타클 기사는 굉장히 계획적이고요. 책임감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듬직하고 문제 해결 능력이 굉장히 좋죠. 하지만 이게 좀 부정적으로 해석이 된다면요. 답답합니다. 뭔가 좀 자기 고집이 있다 보니까 왜 성공한 사람들이 자기만의 노하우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만 고집하다 보면 완고하고 고집부리고 답답하고 막 꼰대 같고요. 그리고 자기 것이 옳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간섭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게 부정적으로 해석될 때 굉장히 안 좋은 건 너무 게으른 겁니다. 나태지옥에 빠지는 거죠. 아, 대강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생각만 하는 거죠. 현실 불가능한 일을 꿈꾸거나 아니면 계획만 잔뜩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이게 또 다른 식으로 부정적일 때는 너무 능력만 따지는 거예요. 결과와 능력만 따지는 거. 그러니까 좀 팍팍하죠. 그리고 이 사람이 굉장히 이제 뭐 계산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과연 무엇을 계산하느냐, 정말 스크루지처럼 계산기를 두들기느냐, 이게 아니라 이 사람은 자기 자신, 자신의 능력을 믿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게 할 수 있는 건가 없는 건가를 계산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능력 밖이다라고 판단을 해버리면 아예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긍정적일 때는요, 자기 몫은 충분히 해내는 사람들 있잖아요. 남한테 피해주지 않고, 뭐 요즘 뭐 엠지 말로는 뭐 일 인분의, 일 인분의 몫은 충분히 해내는 사람들 이런 거 있죠. 요즘에 이제 자기 일 인분조차도 안 해서 남한테 의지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연애면으로 봤을 때는요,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뭐 믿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게 책임감이 강하기 때문에, 어, 미래를 계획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소위 얘기하면 남편감, 부인감, 그러니까 결혼하기 굉장히 좋은 상대인 거죠. 썸에 있을 때는 조금, 음, 발전되기가 좀 어렵고요. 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재회도 이게 움직임이 전혀 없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누군가는 쳐다보고 있으니까 염탐 정도는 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또 이 사람이 계산적이고 현실적이니까 자신의 어떤 이익이 될 때는 연락이 온다라고도 해석을 하지만 이 사람이 그렇게 계산이 많고 현실적인 사람이라면 애초에 헤어지질 않았겠죠. 굉장히 꼼꼼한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헤어졌을 때는 그 이제 모든 게 다, 아, 나랑은 정말 안 맞는구나라고 확실하게 판단을 내린 후에 헤어진 거죠. 이 사업면에서 봤을 때도요, 굉장히 안정적이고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뭐 갑작스러운 투자나 뭐 기회, 포착 이런 거는 잘 못하지만, 그러니까 충동적이진 않는 거예요. 그렇지만 꾸준하게 뭔가를 관리해서 자산을 불리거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굉장히 잘합니다. 금전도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이제 단지 합격, 승진, 이동면에서는 그렇게 긍정적으로 나오지 않는데요. 이 사람은 자신이 무엇을 잘하고 못하는지 잘 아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소위 얘기하면 뭐 나대지 않는다고 그러죠. 허세도 없고요. 나 이거 잘할 수 있어. 막 나를 인정해줘 이러지도 않아요. 굉장히 안정적이고 어떻게 보면 겸손한 사람이기 때문에 본인의 능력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면 합격을 해도 승진을 해도 안 가는 경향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가 조언의 카드로 나왔다. 그럼 좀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가는 것은 좋다. 하지만 준비만 하는 걸로 시간을 보내지는 말아라. 너무 완벽하게 준비만 하다 보면 기회를 놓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펜타클 기사는 굉장히 그 양면적입니다. 그래서 그 적절한 조화가 중요하겠죠. 맨날 그 일상적인 약간 시계추 같은 사람이거든요. 학교 갔다가 집, 학교 집, 학교 집 또는 뭐 회사 집, 회사 집 요렇게만 가는데 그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안정적이고 행복하겠지만 그렇게 어, 이거 너무 고리타분하다 그러면 이게 고리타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개인의 호불호가 갈리는 카드겠죠. 지금까지 친절한 알파의 펜타클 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